네, 지난 시간에 이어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저장소로 활용되고 있는 넥서스 리포지토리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라이프 사이클 좀 설명을 드렸고요. 해당 기능은 각 SDLC 각 단계별로 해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취약점을 점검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넥서스 리포지토리는 기업 내부에 오픈소스를 저장하고 관리, 즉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는 역할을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목적은 인터넷 접속 제한이 있는 내부망, 즉 내부에서 외부로 직접 오픈소스 공개 저장소로 접근이 불가한 경우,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공용 라이브러리 버전 관리, 그리고 팀 간 공유, 배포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공공기업 현재 80% 이상이 넥서스 리포지토리 무료 버전, 즉 커뮤니티 버전을 현재 사용하고 계십니다. 사용 방식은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패키지 매니저, 예를 들어 지금 자바의 Maven 프로젝트인데요. pom.xml에 일반적으로 인터넷, 즉 외부에 있는 저장소로 지금 주소가 되어 있는데 그 저장소를 내부에 구축한 넥서스 리포지토리 주소로 변경을 하시면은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인터넷, 즉 주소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들을 내부 repository 주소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build 명령을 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 있는 인터넷 저장소로 일단 접속을 해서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받지 않고 내부 저장소로 접속을 해서 해당 라이브러리를 받게 됩니다. 한번 그러면은 제가 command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준비한 지금 프로젝트는 자바의 Maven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명령어는 maven clean install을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소 125로 시작되는 내부에 있는 저장소로 해서 통해서 라이브러리를 받는 과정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기업 내부 저장소에 라이브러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관련 라이브러리 점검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repository firewall과 연동 시 기업 내부 저장소의 취약점을 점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health check 기능을 통해서 지금 저장소에 저장된 라이브러리 위험성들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critical, severe, moderate 이런 식으로 해서 건수를 제공해 주고요. 만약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신 경우는 이 해당 건수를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커뮤니티 버전과 프로 버전의 큰 차이점은 뭐 health check 말씀드린 부분들, 그리고 뭐 중요한 뭐 다양한 repository 타입은 대부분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소개드릴 repository 방화벽 연동이 커뮤니티 버전 불가하시고요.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프로 버전에서 연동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기타 기업 내부에서 사용자 즉 연동을 해서 SAML 그리고 SSO 연동을 위해서는 프로 버전이 필요하십니다. 기타 자세한 정보들은 아래 주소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지금 보시는 부분들이 넥서스 리포지토리 화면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repository 가시면은 지금 01 테스트에서 지금 17 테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내부 저장소를 지금 만들어 두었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어서 02 테스트라는 repository 저장소에 있는 라이브러리 중에서 취약점이 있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수가 지금 나오게 됩니다. 즉 firewall과 연동을 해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내용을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네, IQ 서버, 즉 관리 서버로 이동이 되면서 02 테스트 repository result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02 repository 내에 이런 이런 라이브러리 취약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다음은 firewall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irewall은 기업 내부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repository로 외부에 공개된 특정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받을 때 위험성을 체크해서 근본적으로 차단 혹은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제공하는 방화벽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정책은 알려진 취약점들, Dependency Confusion Attack, 그리고 실제 malware라고 정의가 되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받는 경우 즉시 격리, 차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알려진 뭐 pending suspicious integrity rating, 즉 무결성이 깨진 이런 라이브러리도 위험하게 되겠죠. 그런 부분도 근본적으로 차단하게 됩니다. 즉 외부에서 다운로드되는 위험 그리고 의심스러운 라이브러리를 사전에 격리해서 내부 저장소로 저장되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역할을 제공합니다. 네, 그래서 보안 솔루션, 지금 대부분 기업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보안 솔루션과 비교를 해보면은 네트워크 방화벽 같은 경우는 특정 포트 IP를 inbound, outbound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하는 부분들이 돼 있고요. 대신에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보안 관련 기능들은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단에 또 같이 운영하는 것들이 차단 시스템 IPS. 그래서 주로 이제 패턴 기반으로 해서 인터넷 웜, 악성 코드 유입, 그런 뭐 디도스 이런 같은 이제 패턴, 악의적인 패턴들을 차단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관련된 내용들을 차단하지는 않습니다. 네, 웹방화벽 주로 이제 8043으로 해서 웹 공격 자체를 좀 차단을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보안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즉 그래서 repository firewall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이런 앞에서 말씀드린 뭐 공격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지금 없는 상태죠. 그래서 그냥 특정 라이브러리 버전 이런 것들 형태만 지금 다운로드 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공격 패턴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 앞에 소개드린 이 세 개의 보안 솔루션에서 차단하는 혹은 탐지하는 그런 역할을 제공해 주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책을 보시면은 지난번에 라이프 사이클 같은 경우는 develop에서 operate까지 해서 각 단계별로 해서 정책을 no action, warning, 그리고 fail 이런 식으로 해서 그 build 단계 때 그런 내용들을 통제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방화벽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proxy라고 저희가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뭐 namespace, conflict, 악의적인 이런 라이브러리는 기본적으로 차단되게 돼 있고요. 그리고 무결성이 깨진 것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뭐 위험성이 높은 것들을 차단 혹은 warning 이런 식으로 처리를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장소와 firewall이 연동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firewall 리포트에 지금 현재 저장소에 저장된 라이브러리 중에서 어떤 어떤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운트가 나오게 되고요. 해당 클릭을 통해서 즉 관리 서버인 IQ 서버로 접속을 해서 관련 라이브러리 취약점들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IQ 서버로 가보시면요. 관리 서버가 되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repository라고 해서 지금 21개가 지금 등록되어 있죠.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연동 시, firewall과 연동 시 해당 repository 관련된 정보를 또 같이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공둘 테스트를 클릭하시면은 지금 해당 저장소에 어떤 어떤 라이브러리가 취약점이 있다를 마찬가지로 라이프 사이클 형태처럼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firewall 기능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장소 보호 상태, 그리고 그 기본적으로 이제 quarantine, 즉 격리된 그런 이제 라이브러리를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동적으로 그 해당 취약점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자동 release 하겠다 이런 부분도 설정되어 있고, 그리고 quarantine 지금 현재 외부에서 유입되는 두 건이 차단되었다. 즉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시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마찬가지로 자바의 Maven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 라이브러리 설정 값이 있는데 만약 개발 PM이 외부 저장소에서 뭐 이런 라이브러리를 받기 위해서 설정을 했다고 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네, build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Maven clean install에서 build 과정 거쳤고요. 예, 조금 더 설정한 지금 1.4.5 라이브러리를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는 내용들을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고요. 네, repository 쪽을 가게 되고요. 예, 연동이 된 경우 네, 15번째 지금 그 repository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취약점 건수가 확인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당 링크를 클릭을 해서 관리 서버인 IQ 서버로 들어가시면은 15번째 repository에 이런 이런 취약점들 지금 조금 전에 개발 PM이 설정한 1.4.5 취약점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방화벽 기능을 통해서 이 관련된 이런 취약한 라이브러리 자체를 저장소로 다운로드 되지 못하도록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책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critical에서 지금 proxy 쪽이 firewall 기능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fail로, 즉 그 라이브러리 다운로드 하는 것 중에서 critical로 일단은 확인된 그런 라이브러리는 아예 차단하겠다. 그렇게 설정을 네, 그리고 기존에 이미 지금 받아놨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삭제를 먼저 좀 해야 되겠죠. 삭제를 해야지 지금 이미 저장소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 내용들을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local 저장소에 있는 내용도 삭제를 하고 다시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정한 내용들은 동일하게 개발 PM이 예를 들어서 이런 extreme이라는 1.4.5 라이브러리를 정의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화벽 정책은 아까 보신 것처럼 해서 security critical이라고 나오는 부분들을 proxy, 즉 방화벽에서 그래서 fail로 설정을 하겠다. 이렇게 하게 되겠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aven clean install 명령어를 clean했고요. 네, 아까는 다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3에서 request item is quarantine 됐다. 즉 방화벽 차단됐다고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확인이 되고 관리 화면에서 이제 firewall 쪽 가시게 되면은 지금 21개 repository가 지금 보호되고 있고요. 지금 격리된, 즉 취약하다고 판단된 라이브러리 4건, 조금 전에 받았던 것들이 오늘이죠. 7월 27일에서 extreme 1.4.5 클릭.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proxy failing, 즉 방화벽에서 내부 저장소로 유입되는 것들을 차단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설명드린 것들을 잠깐 다시 요약을 좀 해보면요. 네, 세 가지 지금 제품군이 있고 라이프 사이클은 개발 과정 중에서 각 단계별로 해서 취약점을 점검, 필요에 따라서 일단 통제할 수 있는 기능들, 그리고 내부 저장소 역할을 좀 제공하고 있는 넥서스 리포지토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넥서스 리포지토리로 다운되는 위험스러운 그리고 의심스러운 그런 라이브러리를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repository firewall, 세 가지 기능을 통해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취약점들을 관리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